우와, 엄나무, 엄나무 봐, 엄나무.
음, 나무도 많고.
이 앞에 이건 무슨 나무지?
네?
이 앞에 이 나무들.
이건 무슨, 무슨 나무야, 이게?
옛날에 사시는 분들이 심어 놓은 것 같은데.
응. 가시풀인가?
아, 여기 휴, 사람이 사시나?
안 사는 것 같은데.
안 사시네. 음, 사실 살지는 않으시구나. 야, 엄나무 이거. 야, 오래전에 사셨네. 그러죠?
예, 티비도 있고, 뭐 하는 거 있고.
와, 여기가 해발 한 육백, 해발 한 육백, 육백인가 육백오십 대인데, 여기가. 자리가 아주. 엄나무, 오야, 어떻게 엄나무 이렇게 크냐?
이거, 뭐, 뭐, 이거, 잘라. 아, 아, 아까 안 보이, 세입하던 그, 저 밑에 있던 그 집인가 봐.
예. 예.
그 집에 여기서.
아, 그래도, 그래도 옛날 사람들 집 지을 때 땅 자리는 그래도 잘 찾아서 지어. 음. 자리 딱 좋잖아요. 소나무 밑에 평마루 하나 딱 깔고. 참.
야, 옛날에 어떻게 이런 데까지 올라와서 살으셨는지 참 정말 신비스러워.
응. 응.
그러죠?
응. 신기해.
이 높은 곳에, 야,
이때는 장비도 없는데.
다 걸어서 다녔죠.
응. 지게지고.
예. 그래도 여기 전기가 들어오네.
그러니까 이게 전기가 여기까지 올려놨나 봐.
전기가 들어와. 여기 그전에는 집이 여러 채 있었다는 것 같은데, 그러죠?
그런 거.
형태를, 형태를 봐서는.
집 터들이 있고, 밑에 터들이 있고.
예, 예, 집터, 다 집터인데, 저 밑으로.
응.
야, 저 앞에 동해 바다가 보이지? 맑은 날은.
응.
동해 바다가 보인다는 거 아니야. 아, 이 호도나무 아니야?
어?
호도나무.
호두? 호두인가?
호도나무 같은데.
호두나무인가?
여봐, 집터가 아주 양지 바른 곳에 따뜻하고,
뒤에서 넘어오는 바람도 맞고,
예, 아주 양지 바른 곳이에요.
응.
아주, 아주 양지 바른 곳이라서.
고쳤는데, 그죠?
예?
고쳤는데, 새로.
아니, 예전에 살 때 했던 집이고, 아주 양지 바른 곳인데.
예, 고쳐가지고, 제가. 응.
와, 저, 야, 전망, 경치 봐라, 경치. 겨, 겨, 경치 봐, 경치. 아, 이 동해 바다가 지금 저 앞에 저 동해 바다잖아.
응.
와, 야, 이런 거 팔면은, 팔지 않나? 팔면은 전기 들어오겠다. 그러죠?
응.
누가 옛날에 살으셨는데 지금은 안 사시네.
응.
안 사신 지 오래된 것 같으네.
안 사시지 오래된 거.
근데 자리가 참 따뜻하고 양지바르고 좋다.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이네. 이건 뭐 상관없이 그냥 뭐 싹 배 털어버리고 다시. 경치는 대한민국에서 열 손가락 안에 들겠다. 이 저 앞에 경치가. 앞에 동해 바다가 그냥 쫙 내려다 보인다는 게.
이, 이거 사셔.
예?
땅 주인 수배해 갔어. 수배해서. <laughs> 휴양지로.
진짜 일 년에 한 몇 번 와서 자면 되지.
예. 야, 앞에
이거 보일러 시설도 돼 있네, 위에.
이 나무까지 나무 쳐내버리고 저 앞에 어, 요거는 함석, 지붕이 함석집이네.
일로도 길이 계속 있는데, 저 끝에. 저 끝에. 전기, 전기 섰는데 하나.
아니, 저 끝에 집이 또 한 채 있을 거예요.
저까지 갔다 왔어.
저 끝에, 예, 집이 또 한 채 있을 거예요.
응.
이거는 겹집 같은데, 왜냐면 강원도 쪽이 대부분, 예, 겹집이에요.
추우니까.
겹집으로, 뭐 앞에서는 좁게 보여도 안에 내부는 겹집으로 만든다고.
어, 어, 야, 비닐을 또 쳐놨는데.
예, 왜냐하면은,
응.
어, 살지는 않는데, 아, 그래도 보존하려고 이렇게 하신 것 같아.
비닐도 쳐. 응. 응. 전기가, 전기가, 응.
예, 보존하려고 이렇게 하신 것 같아. 가끔씩 오시는가 봐, 주인이. 여기 땅도 있고 하니까 가끔씩 오시는가 봐. 이 집이, 이 집이 더 멋있네. 앞이 확 튀어갖고. 야, 저 동해바다 저 보이잖아, 동해바다가.
응. 여기 와서 하루 자고 가면 참 되겠다, 시원하게.
그렇죠. 야, 야, 이 뭐 경치는 아주.
또, 저녁 때 와가지고, 오후에 와가지고, 이렇게, 여기다 텐트 쳐놓고,
예. 요 계곡에 가면 또 계곡이 아주 끝내주잖아, 이쪽 계곡이. 음.
차 저녁 때 대놓고 그냥 배낭 짊어지고 와서, 여기서 하루 저녁 그냥 막걸리 파티 했으면 되겠다.
<laughs> 그렇죠.
<laughs>
야, 이거 팔지 않나, 이런 거. 안 팔려고 할 거야. 이런 거 팔면 좋은데. 그러죠? 에,
아,
아깝다. 정말 이런 거 그냥 썩히긴 아깝다. 뭐 전기 다 들어오고 좋은 곳인데.
여기도 마지막 집이네.
에헤.
와, 경치 정말 멋있다. 아, 오늘 이 미세먼지가 많아서 너무 날씨가 흐려서 동해 바다는 보이질 않네. 정말 좋은 터네.